안녕하세요 여러분, 데이빗입니다. 이번에 애플에서 네 가지 모델의 새로운 아이폰 십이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벌써부터 판매하기도 전에 이슈거리가 생기고 있는데 작년 대비 어떤 부분이 업그레이드 또는 downgrade가 됐는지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선보인 부분은 파이브지입니다. 전 모델이 파이브지를 지원을 하고요. 배터리의 성능을 위해 때에 따라서 파이브지 또는 엘티이로 변환해서 자동으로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디자인 또한 예전 아이폰 사 시절처럼 각진 모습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안테나 모양도 파이브지 대응에 맞춰서 새롭게 제작이 되었으며 일반 모델은 알루미늄 프레임, 프로 모델은 스테인리스 프레임이 적용되었습니다. 색상은 black, white, red, green, blue 이렇게 다섯 가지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스크린은 전작과 동일하게 육 점 일 인치를 적용했지만 베젤을 줄여서 전작 대비 십일 퍼센트 얇게, 십오 퍼센트 작게, 십육 퍼센트 가볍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엘시디는 없이 애플이 자랑하는 Super Retina 엑스디알 올레드 화면을 전 모델에 적용하였습니다.
Super Retina X D R.
이미 올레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각각의 픽셀별로 제어가 가능해서 명암 부분이 굉장히 좋으며 특히 검정인 부분은 아예 픽셀이 꺼져서 완벽한 검은 화면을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백만 대 일의 명암비, 아이폰 십일보다 두 배 많은 픽셀, 엑스알 때부터 무지하게 욕먹었던 저해상도가 아니라 천팔십을 넘는 해상도와 사백육십 피피아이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세라믹 shield라고 불리우는 유리에는 나노 세라믹 크리스탈을 더하여 강성을 높였으며 충격에 네 배 더 강하다고 합니다. 아이폰의 심장인 에이 십사 Bionic 칩은 육 코어 씨피유, 사 코어 지피유가 적용이 되어 경쟁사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성능이 빠르다고 합니다. machine learning을 담당하는 Neural Engine은 전작 대비 두 배가는 십육 코어로 늘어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성능 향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스펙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Perfect time to bring League to.
다음은 업그레이드된 dual 카메라 시스템입니다. 한 개는 천이백만 화소의 ultra wide 카메라, 다른 한 개는 천이백만 화소의 wide 카메라입니다. 조리개는 일 점 육으로 매우 밝으며 애플 최초로 일곱 개 렌즈를 사용하였고 오아이에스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업그레이드로 인해 전작 대비 어두운 곳에서의 촬영을 이십칠 퍼센트 향상이 되었습니다. 과거 맥북에서 쓰였던 맥세이프 기능이 아이폰에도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석으로 wireless charging을 할 수도 있고 카드 지갑 같은 것도 쉽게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격을 한번 보시면 예전에 애플 투명 젤리 케이스가 한번 이슈가 되었던 것처럼 엄청나게 비쌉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가장 이슈가 되었던 부분입니다. 애플 측에 의하면 이만큼의 숫자만큼 라이트닝 이어폰이 나와 있고 이만큼의 숫자만큼 파워 어댑터가 이 세상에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어폰과 파워 어댑터는 더 이상 제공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작아진 박스 크기로 인해 같은 공간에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을 더 선적을 할 수 있다고 하며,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구를 보호하는 데 목적이 있다고 합니다. 이를 전체 계산을 하면 연간 자동차 사십오만 대가 줄어드는 것과 효과가 똑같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웃긴 것은 동봉되는 케이블이 Lightning to 유에스비 씨입니다. 일반 사람들은 아마 유에스비 타입 A 파워 어댑터가 많을 텐데 이 케이블을 넣어주면은 뭐 어떡하라는 거죠? 이어폰도 무선이든 유선이든 알아서, 충전도 무선이든 유선이든 알아서 하라는 얘기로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계속 판매되고 있는 아이폰 에스이 투 모델도 이어폰과 케이블과 파워 어댑터가 다 그 동봉이 되어 있었었는데, 오늘 들어가서 보니까 아이폰 십이처럼 유에스비-C to 라이트닝으로 구성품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예상은 하셨겠지만 가격은 다운되지 않고 그냥 기존 가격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되면 구성품도 빠져서 원가 절감, 운송비 같은 거에서도 절약이 돼서 원가 절감이 되는데, 소비자에게 제공되는 가격은 기존 모델에는 또 변함이 없다는 것은 별로 그렇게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자, 그럼 일단 이 부분은 뒤로 하고 이번 모델에서 프로보다도 더 오히려 관심을 더 많이 받은 아이폰 미니를 한번 보겠습니다. 해상도만 약간 다를 뿐 아이폰 십이와 동일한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며 아이폰SE 투 사 점 칠 인치보다도 작고 가볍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터넷에 보시면 제일 처음 아이폰에스이보다도 약간 더 큰 정도이기 때문에 저같이 작은 폰을 선호하시는 분에게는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번 keynote에서 애플의 플래그십 아이폰 십이 프로 모델들입니다. 프레임은 일반 모델과 다르게 스테인레스 스틸이 적용이 되었으며 색상은 Silver, Graphite, Gold, Blue입니다. 아이폰 십이와 동일하게 세라믹 쉴드, 그리고 아이피 육십팔 방수, 그리고 맥세이프까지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작년 대비 아이폰 프로는 오 점 팔 인치에서 육 점 일 인치로 스크린이 커졌으며 프로 맥스는 육 점 오 인치에서 육 점 칠 인치로 스크린이 더 커졌습니다. 이는 애플 역사상 가장 크고 가장 높은 해상도의 디스플레이라고 합니다. 아이폰 십이처럼 똑같은 에이 십사 바이오닉 칩에는 image signal processor가 추가가 되어서 사진과 동영상의 성능을 더 향상시켰습니다. 카메라는 작년과 동일하게 triple 렌즈 시스템이고요. 천이백만 화소 ultra wide, 천이백만 화소 wide, 천이백만 화소 망원 카메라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프로맥스의 망원 카메라는 육십오 밀리미터의 화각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인물에 좀 더 중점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그로 인해 최대 망원부터 최대 광각까지 약 다섯 배의 광학줌을 지원합니다. 와이드 카메라 센서는 약 사십칠 퍼센트 사이즈가 커졌으며 이는 어두운 환경에서 팔십칠 퍼센트의 성능 향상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렌즈에서 제공하던 손떨림 방지 기술을 미러리스 카메라처럼 센서가 직접 움직이는 sensor shift 기능을 적용하였습니다. 사진은 RAW 모드를 제공하고 있어서 디에스엘알처럼 별도의 프로그램 없이 폰 자체 앱에서 여러가지 보정을 직접 할 수가 있습니다. 비디오는 에이치디알 비디오 recording을 지원하며 아직까지 미러리스에서도 지원하는 카메라가 많지 않은데 텐 비트 비디오 recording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또한 스마트폰 최초로 돌비 비전 에이치디알을 지원해서 영상을 보정할 수 있는 폭이 더 넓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이다 스캐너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는 방에 있는 물건을 스캔할 수 있고 사진과 영상에 효과를 줄 수 있고 또한 가상 에이알 현실을 바로 핸드폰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카메라들을 지원해서 정확성을 높이고 촬영 시간을 단축하고 오토포커스를 향상하고 어두운 곳에서의 오토포커스 반응 속도를 여섯 배나 향상시켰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keynote 발표 후에 구성품 문제와 한국 가격 등 벌써 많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한 해가 지날수록 놀라울 만한 혁신은 없지만 가전제품보다도 비싸지는 가격은 도저히 멈출 수가 없나 봅니다. 조금 걱정이 되는 건 애플이 시작하면 다른 회사도 분명히 따라온다는 건데 아마도 나중에는 케이블도 빼고 핸드폰만 종이박스에 넣어주는 날이 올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하실 건가요? 저는 에스이 원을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